인구가 더 절반으로 좀 줄었으면 좋겠어요. 모두가. 우리나라만 그렇지 말고 모든, 모두가. 특히 중국 같은 데가 좀 <laughs> 절반 이상 좀 줄었으면 좋겠어. 인간들이 막, 인간이 하는 게 뭐예요? 우리 저 자연을 공헌한 게 뭐가 있어요, 인간이. 다 황폐화 만들고 있잖아요. 공해 문제, 뭐 지금 식량 문제, 자원이 다 고갈되고 있고 지금. 그렇죠? 인, 국가적으로 봤을 때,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인구, 인구 성장은 치명적인 거예요. 어, 지구적인 측면에 봤을 때는 인구 감소가 돼야 된다고 봐요. 너무 많아, 지금. 지금 한 육십억이 넘었죠? 한 칠십억이 된다나?
예, 칠십오.
딱 삼십억 정도. 그 정도만 하면 인류가 지구가 좀 살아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는 뭐냐면, 이제, 어, 우리나라 같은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인구가 감소되면은, 어, 이제 인력난이 문제가 되죠, 일단. 그렇죠? 공장이 안 들어가. 뭐 병역 문제, 이제 나라를 지킬 이제 사람들도 없어져, 이제. 이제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있어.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것인가, 여기에 연구를 안 한 것 같아. 인구가 감소하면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, 이걸 연구를 해야 된다고 봐요, 나는. 어떻게 하면 인구를 많이 낳게 할 것인가, 이것만 연구하잖아, 지금. 연구가 잘못됐어요. 지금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, 인구 감소는. 왜 지구가 저 중요하지 않나요? 지구 살려야지. 지금 황폐화되고 있다고. 다 오염되고 자원도 다 고갈되고 버리죠. 인구 많으니까 막 전쟁만 하고 소, 소중함도 모르고 서로 죽이고 싸우고 있고 맨날 그래요. 인구가 적어봐요. 싸우는가. 서로 아끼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. 인구 너무 많다 보니까 막 자원이 한정돼 있어. 그러니까 그 자원 쟁탈전이 아닙니까 지금. 어떻게 땅 자원을 많이 뺏을 싸운 거잖아. 인구 부족하면 그 자연적 없을 것 같은데. 러시아라든가 이것도 뭐 인구가 일억 한 오천만 정도 되죠? 이런 인구가 있으니까 전쟁을 하는 거예요. 러시아가 한 오천 삼분의 일 정도 줄었다고 생각해봐. 전쟁할 수 있겠어요? 그래서 이걸 보면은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인구는 이억 정도 많아봐야 그래 다 분할을 했으면 좋겠어요. 중국도 그러니까 열 개국으로 분할하면 되는 거예요. 일억이다, 십억이다. 원래 이제 분할이 될 거야 아마. 그렇게 된단 말이야. 옛날에 분할국이었다고. 오십 개 그 분할, 그 민족이 모여 산단 말이야, 원래는.
응? 그러면 싸우지를 못할 것 같아. 아, 음? 인구가 부족하면. 자원이 넉넉한데 왜 싸워야 돼? 지금 자원이 없기 때문에 싸운 거예요. 자기 부-, 나의 부족한 거를 이제 먹, 먹여 살려야 되는데 부족하니까 다른 나라에서 뭐 석유도 뺏어야 되고 광물도 뺏어야 되고 이를 목적으로 싸운 거 아닙니까? 전쟁 지금? 그런데 인구 부족하다고 지금 또 자꾸 뭐 인구를 만들어야 된다고 지금 나라별로 막 중국에서도 지금 정책을 펴고 있다잖아요. 인구가 줄어드니까. 응? 옛날에 한 명 낳기 운동을 했었는데 중국에 지금 철폐시켰다잖아요. 응? 우리나라 정도면 그래도 뭐 일억이 안 됐으니까 저 장려해도 된다 하지만 중국 같을 때는 장려하면 안 되지. 그 국제적으로 막아야 된다고 봐, 그거는. 일본도 지금 인구가 아주 감소해가지고 빈집이 구백만 채가 된대요. 구백만 채. 어제 신문에 보니 나오대. 너무 좋은 반가운 뉴스인 것 같아. 일본도 땅은 좁는데 인구가 많다 보니까 뭐 경쟁이 치열해지고 싸우는 거예요. 그래서 한반도도 침략하고 막 그랬던 거란 말이에요. 모든 뿌리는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거예요, 원래. 자원은 한정돼 있는데.